큐티 오늘 만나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 말씀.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지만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로 세상에 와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가장 낮고 힘없는 자로 사셨으며 많은 사역 전후 늘 기도하러 한적한 곳이나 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셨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와 대화 나누는 것을 가장 기뻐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오병이어 사건 후 약 8일 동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무리들을 떠나 헬몬산 부근에 계시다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기도하러 높은 산 정상에 오르셨습니다. 마태 마가복음에서 높은 산이라고 말씀했기에 오병이어로 장정 5,000명을 먹인 베세다 근처 산 중 가장 높은 헬몬산으로 추정됩니다. 기도하시기 시작했고 갑자기 용모가 변화됐습니다. 옷은 세상에서 할 수 없을 만큼 희어져 광채가 빛났고 마태복음은 변형된 얼굴이 해같이 빛났다고 말씀합니다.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신성함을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베드로는 후에 이 경험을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영광 중에 기도하시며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장차 예루살렘에서 별세할 것을 주제로 말씀하셨고 베드로와 요한이 이 광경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해 말씀하셨고 이는 사람의 계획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역의 프로그램이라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장막을 짓고 그곳에 머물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이때 구름 속에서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앞으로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확실히 이해하고 믿었을까요? 아는 것은 쉽지만 믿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곧 알 수 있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주님을 통해 이 세상에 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잘 믿고 하나님 영광의 나라에 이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